안녕하세요. 보톡스TV입니다. 이번 편에서는 전동 이동 보조기기를 탈 때 주의해야 할 점들과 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우리 함께 안전하게 타보아요. 안전을 위하여 꼭 지켜주세요. 전동 이동 보조기기 출발 전 꼭 점검해 주셔야 할 부분인데요. 배터리가 충분한지 충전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. 타이어 공기압이 적정 수준 유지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. 출발 전 안전벨트를 꼭 착용하세요. 급출발, 급제동은 위험하므로 속도를 꼭 줄여주세요. 경적, 깜빡이, 전조등, 비상등과 같은 기능장치를 확인해 주세요. 전동 이동 보조기기 안전운행을 위한 기본 수칙입니다. 주행 중 한쪽으로 몸을 기울이면 위험하니 정자세로 운전해 주세요. 보조기기는 혼자 이용하시고 무거운 짐을 싣지 말아주세요. 운행 중 휴대폰 및 전자기기는 되도록 사용을 자제하여 주세요. 핸들에 지팡이, 우산, 가방, 옷 등을 걸지 말아주세요. 전동 이동 보조기기는 차량이 아닌 보행자에 해당되므로 차도가 아닌 보도로 이용하여 주세요. 야간 운행 시 전조등 및 안전경고판 사용과 식별이 가능한 형광 표식 조치를 취하여 안전하게 운행하도록 합니다. 이 외에도 수전동 전환은 급경사로에서는 위험하니 평지에서만 전환하여 주세요. 탑승 정차 시 의도치 않게 작동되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 전원을 꼭 꺼주세요.
배터리의 보관과 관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배터리 충전은 사용 후 배터리 게이지를 확인하여 충전해주세요. 그림과 다른 모양의 배터리 게이지도 있으며 색상은 주황, 적색일 경우 동일하게 적용되며 충전이 필요합니다. 장기 미사용 시 주기적으로 충전하거나 완충 상태에서 연결잭을 분리해서 보관하도록 하고 반드시 작동 가능 여부를 확인 후 사용하여야 합니다. 이때 주기적으로 충전을 하지 않은 경우 배터리 완전 방전 시 재생이 불가능하므로 유의하여 주세요. 충전기 연결부에 이물질이나 물이 묻지 않은 상태에서 충전해 주세요. 마지막으로 전동 이동 보조기기 보관 및 관리 방법입니다. 습도가 낮고 환기가 잘되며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에 보관하세요. 악천 후에는 야외에 방치하지 마시고 부득이한 경우 덮개를 잘 덮어줍니다. 물기에 노출이 되었을 경우 충전이나 운행을 자제하시고 수리센터에 문의해주세요. 보조기기와 충전기는 눈, 비, 습기 등을 피할 수 있는 안전한 장소에 비치하며 경사가 없는 평지에 보관하도록 합니다. 이상으로 전동 보조기기의 안전 운행 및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안전 운행을 위한 기본 수칙과 주행 수칙을 잘 준수하여 우리 모두 안전하게 전동 이동 보조기기를 사용하도록 합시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